안녕하세요. 오늘은 문 창문 마법사를 이용해서 창과 문을 제작할 때 간혹 라이브러리에 만든 개체가 보여지지 않는 문제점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딩 메뉴에 문의 하위 메뉴를 눌러서 새로운 문을 선택을 하시고 문 마법사를 이용해서 뭐 원하는 형태의 문을 이렇게 만들었겠죠. 그래서 마지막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제 새로운 스타일의 이름하고 그리고 카테고리를 지정하라고 나오는데, 우선 문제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테스트 일이라는 개체로 저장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테스트 일이라는 문을 이제 기본 카테고리인 문 마법사의 하위 카테고리인 오늘 날짜를 입력을 해서 저장을 하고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디자인 센터에서 문을 선택을 하고 카테고리를 보니까 지금 문 마법사라는 카테고리가 보여지지가 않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개발사의 개발 과정에서 조금 빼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이제 문제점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애초에 이제 빌딩에서 마법사를 이용하실 때 저장 경로에 카테고리를 문 마법사가 아닌 나머지 경로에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테스트 투라고 저장을 해볼게요. 투라고 저장을 하고 카테고리를 이제 기본으로 배정한 이 부분을 선택을 하지 마시고 나의 그리고 이제 내가 원하는 하위 카테고리를 입력을 해서 저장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디자인 센터에 나의 일, 이, 이, 삼이라는 카테고리로 들어가시면 테스트 투 방금 저장한 문이 이렇게 보여지실 거예요. 그래서 경로를 이제 애초에 문 마법사라는 카테고리로 선택을 하지 마시고 다른 카테고리를 이동하셔서 저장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미 실수로 미리 저장해 놓은 문을 이제 다른 카테고리로 옮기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문 마법사로 저장된 그 테스트 투라는 문을 이제 이렇게 보여지는 카테고리로 이동시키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전체 카테고리로 이동해서 다시 한번 테스트 일이라는 문 마법사 카테고리에 저장된 그 문의 이름을 검색을 하시면은 테스트 일이라는 문이 보여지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카테고리로 이동했을 때는 보여지지 않는데 검색을 하면 보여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제 카테고리로 옮기기 위해서는 이 해당 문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톱니바퀴 모양의 카테고리의 정렬을 선택을 해서 카테고리를 이제 문 마법사가 아닌 이제 나머지 보여지는 카테고리로 이동을 시켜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나의로 선택을 해주시고 하위 카테고리는 일, 이, 이, 삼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전체 카테고리로 이동을 해서 문의 나의 일, 이, 이, 삼 하게 되면은 제가 첫 번째 문 마법사 카테고리에 저장했던 문이 이렇게 지금 나의 일, 이, 이, 삼이라는 카테고리로 이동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 마법사로 분류되어 있는 문 마법사로 만든 창이나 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시 이동시켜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얘도 그대로 가져다가 끌어 쓰시는 데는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